안녕하세요, 인피니트마인입니다. 오늘은 최근 가격이 급등한 코인들 중에서 가장 많이들 채굴하고 계시는 카스파 코인 수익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저희 채굴장에서 직접 채굴한 코인을 갖고 한 달 동안 예상되는 수익을 알아보겠습니다. ACC 풀과 울리풀리 풀을 사용해서 테스트 중에 있고요. 수익성은 둘 다 대략 비슷하게 나오는 것으로 확인되어 오늘은 울리풀리 풀만으로 실시간 수익성을 확인해 한 달간 대략적인 수익을 알아보겠습니다. 4월 5일 현재 111기가의 해시로 1시간 동안 123개의 코인이 채굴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카스파 코인은 약간 조정이 와서 가격이 55원에서 44.42원으로 현재 실시간 가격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이걸 금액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 5,463원이 됩니다. 그리고 이 hash rating을 3060 Ti 10A 기준으로 4.3기가로 환산했을 시에 한 대당 1시간에 211원의 수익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거를 24를 곱해서 하루 동안의 수익이 5,079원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수익으로 한 달간 예상되는 수익을 확인해 봤을 때 15만 2,391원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현재 3060 Ti, 3070, 4090 등 제품에서는 전기료를 제외하더라도 작지만 약간의 수익이 나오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15만원 이하의 위탁료를 받는 채굴장의 위탁 시에는 3060 Ti나 3070 같은 경우에도 수익이 발생하므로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채굴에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인피니트마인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